안녕하세요. 달콩냥이에요. 90초 동안 다른 그림 3개를 찾아보세요. 준비된 문제는 3문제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20초 남았어요. 그럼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20초 남았어요. 그럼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20초 남았어요. 그럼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모든 문제를 다 풀었어요. 수고하셨어요. 스트레스도 풀고 게임도 즐기면서 두뇌 향상에도 도움이 되는 다른 그림 찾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